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입니다. 오늘 저희 전문학습설계팀에서는 학점은행제 심리학사 학위로 비전공자도 전문상담교사 되기 시리즈 이어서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부산 지역 국립대학인 부산대학교 교육대학원 학교상담 전공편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두 가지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전문상담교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교육대학원을 알아보신다면 자격 조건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학점은행제는 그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는 대학교입니다. 이 두 가지 유념하시고 오늘 시청해 주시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부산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전문상담교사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알아두셔야 할 점이 부산대학교 교육대학원의 경우는 학교 상담 전공에서 전문상담교사 양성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지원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조건이요. 첫 번째는 정교사 자격증 보유하고 3년 이상의 정교사 경력이 있으신 분. 두 번째는 관련 전공 학사학위 보유하고 선이수 과목을 보유한 자. 모든 교육대학원은 이와 비슷한 자격 조건을 갖춰야 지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둘 중 하나만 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관련 전공이라 하면 심리학, 상담학입니다. 이와 관련된, 그리고 선이수 과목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이 정도의 전공은 이수를 했어야 된다라는 것인데 30학점 이상 이수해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전공명이 어떻게 되느냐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저희 학점은행제 심리학 학사학위 교육과정으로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 지원 자격을 다 갖춘 후에는 입시 절차를 밟아야 하죠. 간단 명료하게 핵심만 알아보겠습니다. 2018년의 경우는 약 20명을 선발했고요. 경쟁률 약 3대1에서 4대1 사이였다고 합니다. 여기 죄송한데 오타가 있네요. 5학기제로 시행되고요. 각 학기별로 야간반입니다. 직장인들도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공별로 필답고사가 있는데 과목은 생활지도와 교육심리입니다. 그리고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데 합불로 진행되고요. 필답고사가 당락을 결정하기 때문에 준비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핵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원대 교육대학원 학교 상담 전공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지원 자격이 안 된다면, 즉 비전공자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관련 학사학위부터 취득해야겠습니다. 다시 대학에 들어갈 수는 없고 또 편입하는 거는 더 힘들기 때문에 저희 학점은행제 과정 많이 찾으시는데요. 요약하자면 교육대학원에 진학하기 위해서 저희 학점은행제심리학 학사학위 과정을 밟는 것입니다. 비전공 4년제 대졸자는 저희 학점은행제 타전공 학사학위 과정을 진행하셔야 하는데, 타전공이라고 하는 것은 복수전공 개념입니다. 전공 48학점 16과목을 이수해야 합니다. 두 학기 정도 소요가 되고요. 2년제 대졸자의 경우는 당연히 편입을 하셔야겠죠. 저희 학점은행제 심리학사학위 과정에 편입하시면 됩니다. 학생마다 이수해야 할 학점이 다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 설계 상담이 필수입니다. 자, 이제 저희 학점은행제에 입학하기로 결심하셨다면 저희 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들으셔야 되는데 수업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수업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100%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 학기는 15주이고요. 한 학기 최대 8과목까지 온라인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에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직장인들도 주부님들도 충분히 이수할 수 있습니다. 중간 기말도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레포트는 1회씩 있습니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이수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럼 지금까지 설명을 해준 저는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의 학습 설계사입니다. 복잡한 행정 절차, 과목 설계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대학원 진학하실 때까지 끝까지 1대1 가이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학점은행제심리학 준비해서 전문상담교사 자격증 취득하기 알아보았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아래 번호 혹은 카톡 상담 주시면 되는데요. 아이디 에듀트렌드 검색해 주시면 바로 상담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